오늘 말씀은 이사야 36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히스기야 왕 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매 그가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매 힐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말하노니 네가 족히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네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보라, 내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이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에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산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내가 네게 말 2000피를 주어도 너는 그 탈자를 능히 내지 못하리라. 그런즉 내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총독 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랴. 어찌 애굽을 믿고 병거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내가 이제 올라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이사야서의 대부분은 이사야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예언입니다. 그런데 36장부터 39장까지는 역사적인 이야기가 흐릅니다. 히스기야 왕 14년에 앗수르가 쳐들어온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본문에서 앗수르 왕 산헤립이 그의 부하 랍사게와 함께 대군을 예루살렘으로 보냅니다. 유다에서는 이들과 협상을 진행하기 위해 3명의 고위 관료를 보냅니다. 그런데 앗수르의 랍사게는 나라 대 나라로 진행하는 협상을 하고자 하는 자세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강대국의 횡포를 노골적으로 부립니다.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항복이 아니면 죽음뿐이다, 이런 말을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랍사게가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공격하는 말을 통하여 오늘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탄의 음성을 대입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랍사게의 말을 세 가지로 분류해 보면서 오늘 우리를 향한 공격에 대응하는 신앙의 힘을 한번 길러봅시다. 첫 번째 공격은 너는 형편없는 존재다 라는 말입니다. 8절에서 랍사게는 이렇게 조롱합니다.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내가 네게 말 2000피를 주어도 너는 그 탈 자를 능히 내지 못하리라. 만약에 앗수르의 왕이 너희에게 같이 싸워보자고 말을 2000마리나 준다 하더라도 너희는 그 말을 탈 수 있는 2000명의 병사도 없지 않느냐, 이런 뜻입니다. 너희는 능력이 없다는 거죠. 어쩌면 당시 유다 백성들의 상황에서 틀린 말은 아닙니다. 유다는 군사적으로 너무나 열악합니다. 하지만 군사적으로 능력이 부족하다라는 것과 너희는 말을 줘도 싸우지도 못하는 나라다 라는 조롱은 다르죠. 병사를 낼 수 없는 국가는 무가치합니다. 랍사게의 조롱은 그것입니다. 너희는 무가치하다. 우리는 선을 행하는 능력에 있어서는 철저히 무능합니다. 자신을 의지하고 살 수 있을 만큼 자신을 신뢰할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나 자신이 연약합니다 하고 고백하는 것과 너는 무가치해 라고 공격하는 것은 다릅니다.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 때는 그렇게 합니다. 너는 무가치해. 네 존재는 무의미해. 네가 하는 일은 아무 소용이 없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때로 우리를 책망하실 때에는 우리의 부족함을 말씀하시고 그 부족함을 어떻게 채워주시는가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사탄의 공격은 해결책은 주지 않고 그저 우리의 존재와 가치를 없애버립니다. 그런 공격에는 반응하지 않아야 합니다. 깊이 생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 공격 자체가 생각할 가치가 없는 말입니다. 우리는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비록 앗수르처럼 강하지 않아도, 남들처럼 돈이나 능력이 많진 않아도 우리 모두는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랍사게의 두 번째 공격은 내 주변에는 도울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6절, 보라, 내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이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리라. 이 말도 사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을 의지하면 안 되죠. 애굽을 의지할 수 없습니다. 어리석게 애굽을 의지하는 유다를 꾸짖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랍사게의 모욕은 이스라엘이 잘못된 판단을 했다는 것을 지적하는 게 아닙니다. 내 주변에는 너를 도울 자가 아무도 없고 너는 철저히 혼자라는 겁니다.
우리는 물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다른 것들을 하나님 의지하듯 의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과 이 세상에 나에게 도움을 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다릅니다. 바른 신앙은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의지하는 어리석음에서 구해주지만 사탄의 공격은 우리를 홀로 고립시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는 우리를 사랑하고 돕는 이들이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그것들을 하나님 의지하듯 의지해서는 곤란하겠지만 하나님이 주신 지체들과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도움을 받고 그들을 도우며 사는 것이 우리입니다. 랍사게의 세 번째 공격, 하나님은 이상해 라는 음성입니다. 7절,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말이 길고 어려워 보이지만 이런 내용입니다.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여러 곳에서 예배할 수 있는 산당들을 다 없애고 오직 한 곳에서만 예배하라고 하는 신이 아닌가? 그건 굉장히 불합리한 일이 아니냐? 이런 뜻입니다. 여러 곳에서 백성들이 편하게 신을 섬기는 게 섬기는 사람 입장에서는 좋은 건데 왜 너희 신은 오직 한 곳에서만 예배하라고 하느냐? 너무 자기중심적 아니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것은 하나님을 잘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에게 시키신 일은 하나님이 명령하지 않으신 방식대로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께 제사하고자 했던 모든 산당들을 없애라고 했던 겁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도 실제로는 우상을 섬기는 일들이 산당에서 벌어졌습니다. 그것을 없애라고 하신 거죠. 그런데 랍사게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고 자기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신이라고 말함으로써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러시면 안 되지 않나 싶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오해하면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그런 오해는 대부분 사탄의 공격에서 비롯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해를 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의 의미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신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 가장 좋은 것을 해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유다를 공격하고 조롱하는 랍사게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 음성은 오늘 우리를 공격하고 신앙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사탄의 음성이기도 합니다. 이런 공격을 이기는 비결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기도와 말씀으로 확인하는 겁니다. 내 주위에 좋은 지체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교회에서 확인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내 인생을 통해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길 수 있습니다. 말씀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나와 지체들과 하나님에 대한 사탄의 공격에 귀 기울이지 않고 마음 쓰지 않게 하소서. 또 기도와 말씀을 통해, 교회를 통해 나와 지체들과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확인하며 살게 하소서. 오늘 하루 사탄의 공격을 이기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청연가족 되기를 바랍니다.